재미있게 보는 묘수풀이 열 번째입니다. 길이 없는 당구는 없습니다. 단지 어렵거나 안 보일 뿐이죠. 묘수 알고 나면 어렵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아주 쉽지도 않습니다. 먼저 길을 발견해야 하고 발견된 여러 길 중 선택을 해야 하지요. 그리고 연습과 경험을 통해 스스로 자신감이 생겨야 합니다. 끝까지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로 저에게 큰 격려 부탁드립니다. 먼저 노란 공 앞돌리기 길이 보이는군요. 노란 공을 너무 얇거나 너무 두껍게 맞추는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성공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약간의 하단 당점 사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빨간 공 횡단샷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빨간 공을 얇게 맞추어야 하는데 키스는 없어 보이니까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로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전력은 매우 조금만 사용하여 빨간 공을 매우 얇게 맞추는 게 횡단샷의 기본이지만 무엇보다 연습은 꼭 필요하지요. 노란 공 뒤돌리기인데요. 노란 공을 너무 얇거나 너무 두껍게 맞추면 키스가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런 시도는 키스를 없애는 연습을 통해 스스로 자신감이 먼저 생겨야 되겠네요. 노란 공 one bank 넣어치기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데 수구의 이동거리가 꽤 길기 때문에 쿠션 후 노란 공을 최대한 얇게 맞춰야 하며 조금은 강한 스트로크도 필요해 보입니다. 노란 공 one bank 걸어치기도 길은 있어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쿠션 후 노란 공을 맞추는 두께지요. 두께에 자신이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얇은 두께라면 긴 방향으로 빨간 공을 향할 것이며 조금은 두꺼워도 조금 짧은 방향으로 빨간 공을 향하겠지요. 이중 약간 무리해 보이는 선택이지만 빨간 공 쓰리 뱅크 걸어치기도 길은 있어 보입니다. five and half 시스템을 이용하여 빨간 공을 적당한 두께로 맞추기만 하면 전혀 불가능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강한 스트로크는 곤란해 보이며 회전력도 매우 많이 사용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수구가 이동 중 회전력이 조금 더 발생되니까요. 결국 세 번째 쿠션 목표 지점을 정하는 게 중요하고 또 그곳에 수구를 보내는 자신만의 자신감이 중요해 보입니다. 저는 빨간 공 two bank 걸어치기를 선택했습니다. 아주 엄청난 묘수는 분명히 아니지요. 그런데 이런 배치는 시합 중 꽤 많이 접하게 되는 배치인데 비결은 강한 스트로크가 아니라 적당한 스트로크, 아니 조금은 약한 듯한 스트로크를 사용하되 수구에게 회전력 전달에만 집중하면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연습을 통해 스스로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전력 전달에만 집중하여 꼭 연습해 보세요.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우연이 아니기를 바라며 다시 시도해 보았습니다. 묘수풀이 열 번째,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